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눈 뜨고 나니 평생 모은 전 재산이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아가씨, 이거 기계가 고장난 거 아니야? 내 돈이 왜 없어? 어제까지만 해도 통장에 일억이 있었는데 하룻밤 사이에 모든 돈이 다른 계좌로 사라져버린 겁니다. 전화 한 통도 없었습니다. 그저 택배 주소가 잘못됐다는 문자 하나, 건강검진 대상자라는 문자 하나를 무심코 눌렀을 뿐인데 말이죠. 혹시 지금 가슴이 철렁하셨나요? 내 휴대폰에도 그런 문자가 와 있지는 않을까요? 이제는 조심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예 도둑이 들어올 수 없도록 대문을 쇠사슬로 꽁꽁 잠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소중한 재산을 완벽하게 지키는 방법과 그동안 몰라서 놓쳤던 숨은 돈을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누가 칼을 들고 덤벼도 내 통장에서 돈 한 푼 못 가져가게 만드는 정부 공식 철통 방어법과 지금 당장 찾을 수 있는 숨은 돈 조회법을 완전히 터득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이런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도대체 이 사기꾼들은 내 전화번호와 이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내가 어디 가서 번호를 적어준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믿고 맡겼던 거대한 기업들이 모두 해킹당했기 때문입니다. 한 달이 멀다 하고 나오는 뉴스를 보세요. 유명한 이동통신사부터 대형 쇼핑몰까지 개인정보가 털렸다는 소식이 심심찮게 들려오지 않습니까? 내 주민번호와 전화번호가 이미 사기꾼들 사이에서는 공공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솔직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최근에 택배나 건강검진 관련해서 이상한 문자 받아본 적 있으시죠? 아마 십 분 중 아홉 분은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혹시 받아보셨다면 댓글에 있다 또는 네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지 서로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런 놈들을 어떻게 막아야 하는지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이번에 정말 칼을 빼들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 국민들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지 않겠다며 시스템적으로 막아버리겠다고 작정하고 만든 제도가 바로 금융안심차단 삼 종 세트입니다. 첫 번째, 오픈뱅킹 안심차단입니다. 이건 내 모든 금고를 연결하는 통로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범인들이 문자 하나로 내 폰에 들어와서 모든 통장을 한꺼번에 털어가는 걸 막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입니다. 내 명의로 몰래 대포통장 만드는 걸 막는 겁니다. 범인들이 내 신분증 사진만 있으면 휴대폰으로 뚝딱 통장을 만들어서 사기를 치고 다니면 경찰이 나를 잡으러 옵니다.
피해자인 내가 하루아침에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여신거래 안심차단입니다. 이게 이번에 새로 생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걸 신청해 두시면 전국의 모든 은행, 모든 카드사 전산망에 내 이름 옆에 차단이라는 빨간 딱지가 붙습니다. 누가 내 이름으로 대출을 신청하거나 신용카드를 만들려고 해도 바로 시스템에서 튕겨내버립니다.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신청하느냐? 휴대폰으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신분증 하나만 챙기셔서 평소 다니시던 은행 창구로 가세요. 그리고 직원한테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직원 양반, 이번에 정부에서 새로 하라는 거 있잖아. 내 이름으로 몰래 대출 못 받게 하는 거랑 오픈뱅킹 못하게 하는 거랑 비대면 계좌 못 만들게 하는 거, 이거 세 개 싹 다 막아줘. 혹시 기억 안 나실까봐 다시 한번 또박또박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신거래 안심차단 신청해 주시고요. 비대면 계좌랑 오픈뱅킹도 전부 다 차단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은행 직원이 알아서 서류 세 장 내밀 겁니다. 거기에 이름 쓰시고 도장만 찍으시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재산은 국가가 보증하는 철통보안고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쯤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더 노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을 도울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우리 집 금고는 국가가 지켜주는 철통 보안으로 잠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이미 우리 집 안방에 굴러다니고 있는데 내가 몰라서 장롱 밑에 처박아둔 돈, 그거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저도 평생을 금융업계에서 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작 제 등잔 밑이 어두웠습니다. 얼마 전에 우연히 조회를 해봤다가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카드 포인트에 무려 삼십육만 육천 원이 잠자고 있었던 겁니다. 삼십육만 원이면 적은 돈입니까? 아닙니다. 손주 녀석 올겨울 따뜻하게 입을 패딩 점퍼 하나 사주고도 남는 돈이고 오랜만에 온 가족 둘러앉아서 소고기 파티를 해도 배 터지게 먹을 돈입니다. 그런데 제가 딱 두 달만 늦게 알았더라면 그 돈은 제 통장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냥 공중분해되어 사라질 뻔했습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김철수 할아버지 칠십오 세가 며느리 영희 씨와 이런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철수 영희야, 요즘 휴대폰으로 돈도 찾을 수 있다더라. 그게 정말이야? 영희, 네 아버님. 카드 포인트나 잠자고 있는 예금 같은 거 말씀이시죠? 저도 얼마 전에 해봤는데 이십만 원 나왔어요. 철수, 어머, 정말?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영희 물론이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생각보다 간단해요. 철수 그래. 그럼 당장 해보자. 혹시 나도 돈이 있을지 모르잖아. 이렇게 해서 김철수 할아버지는 결국 칠십팔만 원의 숨은 돈을 찾으셨습니다. 이십 년 전에 만들어 놓고 잊어버린 적금 통장에서 말이죠. 이런 돈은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안 챙겨줍니다. 은행에서 전화 와서 어르신 삼십만 원 있으니까 찾아가세요. 절대 이렇게 친절하게 말 안 해줍니다. 왜냐하면 이 돈에는 유효기간이 있거든요. 시간 지나면 카드사가 슬그머니 꿀꺽하는 돈입니다. 해마다 그렇게 주인도 모르게 사라지는 돈이 무려 일천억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기꾼 막는 법 알려드린 김에 사라질 뻔한 내 돈 확실하게 찾아서 내 주머니에 꽂아 넣는 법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돈 준다고 하니까 또 귀신같이 사기꾼들이 냄새를 맡고 달려듭니다. 요즘 문자로 카드포인트 소멸 임박 클릭하세요. 지금 신청하면 백만 원 줍니다. 이런 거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그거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은행이나 카드사는 절대로 문자로 링크 보내서 돈 찾아가라고 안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그런 위험한 방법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금융권이 공식적으로 만든 가장 안전하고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지금 휴대폰 들고 계시죠? 안경 필요하시면 지금 쓰고 오십시오. 자녀분이나 며느리가 옆에 있으면 잠깐만 이리 와보라고 부르십시오. 같이 보시면 더 빠릅니다. 휴대폰 화면에서 초록색 N자가 그려진 네이버를 찾아서 누르세요. 화면이 열리면 맨 위에 하얀색 검색창이 보이실 겁니다. 거기를 손가락으로 한번 톡 치시고 글자를 적습니다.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글자가 좀 길죠? 천천히 치셔도 됩니다. 다 치셨으면 돋보기 모양이나 검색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화면이 바뀌면서 맨 위에 파란색 글씨로 여신금융협회 카드포인트 통합조회라고 적힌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그 밑에 광고라고 적힌 건 누르시면 안 됩니다. 제일 위에 있는 여신금융협회 이것만 누르셔야 합니다. 누르셨으면 화면 중간에 통합조회라고 적힌 게 보이실 겁니다. 그걸 누르십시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 아이디, 비밀번호 기억 안 나시죠? 괜찮습니다. 그 옆에 비회원 조회라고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휴대폰 본인 인증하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평소에 하시던 대로 통신사 선택하시고 문자로 온 숫자 여섯 자리 입력하시면 끝납니다. 인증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진짜 내 돈이 보일 차례입니다.
화면 아래쪽에 카드포인트 계좌 입금 버튼을 누르세요. 놀라지 마십시오. 내 이름으로 된 모든 카드사가 쫙 뜨면서 그 옆에 파란색 숫자가 보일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찾아가야 할 돈입니다. 십 원이 있는 분도 계실 거고 저처럼 삼십만 원이 넘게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얼마가 있든 그건 다 여러분 돈입니다. 이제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에 있는 전부 입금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쓰고 계신 통장 번호만 입력하면 끝입니다. 인터넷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전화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지금 지갑에서 사용하시는 신용카드를 꺼내서 뒷면을 한번 보세요. 거기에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거기로 전화하셔서 상담원 연결하신 다음에 딱 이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아가씨, 내 카드 포인트 현금으로 통장에 넣어줘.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첫 번째 숨은 돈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영상을 끄시면 안 됩니다. 이건 에피타이저에 불과합니다. 카드 포인트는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돈 중에서 가장 작은 돈입니다. 진짜 큰 돈은 따로 있습니다. 혹시 휴면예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내가 옛날에 통장 만들어 놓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안 쓴 돈. 그 돈이 지금 은행 창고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제 친구 실제 이야기입니다. 이 친구가 이십 년 전에 사업한다고 여기저기 통장을 많이 만들었었는데 사업 접고 나서 정신없이 살다 보니 그 통장들을 다 잊어버린 겁니다. 그러다 얼마 전에 저랑 같이 은행에 갔다가 혹시나 해서 조회를 한번 해봤는데 세상에나 농협 통장 구석에 백이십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다를까요? 아닙니다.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누구나 평균적으로 두 개 이상의 안 쓰는 통장을 가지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사 가면서 잊어버린 관리비 통장, 옛날 월급 통장에 남은 자투리 돈, 동창회 한다고 만들었다가 까먹은 회비 통장. 이런 돈들이 지금도 주인만을 애타게 기다리면서 은행 금고 속에서 쿨쿨 잠자고 있습니다. 그 돈 다 합치면 무려 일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돈은 카드 포인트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법적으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은행이 가져가는 게 아니라 아예 국고로 환수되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나라에서 가져가 버린다는 말입니다. 내 돈인데, 내가 힘들게 번 돈인데 나라에 뺏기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것도 아까처럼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삼 분이면 끝납니다. 은행 갈 필요도 없습니다. 다시 네이버 검색창을 켜주세요. 아까 썼던 글자는 지우시고 이번에는 이렇게 적어보세요. 계좌정보 통합관리 여덟 글자입니다.
천천히 치셔도 됩니다. 다 치셨으면 검색 버튼 누르세요. 그러면 화면 맨 위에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라고 나옵니다. 영어로는 Account Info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나라에서 만든 내 모든 통장 관리 사이트입니다. 믿고 누르셔도 됩니다. 누르시면 화면이 열리는데 여기서 당황하지 마십시오. 화면 중간쯤에 보시면 동그란 모양의 아이콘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거기서 맨 첫 번째 내 계좌 한눈에라고 적힌 걸 찾아서 누르십시오. 그러면 아까처럼 본인 확인하라고 나옵니다. 귀찮으시겠지만 내 돈 찾는 과정이니까 기분 좋게 한 번 더 해주세요. 여기까지 들어오셨으면 이제 놀라운 광경을 보시게 될 겁니다. 화면에 내가 거래하는 은행 이름들이 쭉 뜨는데 내가 평소에 쓰는 농협, 국민은행 말고도 어? 내가 여기 통장이 있었나? 싶은 낯선 은행 이름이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잊어버린 통장입니다. 은행 이름 옆에 상세조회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그 통장 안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숫자가 나옵니다. 몇 천 원인 분도 계시겠지만 제 친구처럼 백만 원이 넘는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 돈을 발견하셨다면 옆에 있는 잔고 이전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러면 그 숨어있던 돈이 지금 여러분이 주로 쓰시는 통장으로 싹 모여서 들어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통장까지 싹 털어서 챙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딱 하나만, 정말 딱 하나만 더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진짜 모르면 제일 억울한 돈이라서 그렇습니다. 혹시 작년이나 재작년에 병원비 많이 쓰신 적 있으십니까? 나이가 들다 보니 여기저기 아프고 수술이라도 한번 하면 병원비가 몇백만 원씩 깨지죠. 그런데 나라에서 어르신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왔네요. 저희가 정해놓은 기준보다 많이 내셨으니까 그 초과한 돈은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라면서 돌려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걸 본인 부담상한 환급금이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병원비 페이백입니다. 이 돈이 평균적으로 얼마인 줄 아십니까? 일 인당 평균 백삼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 단위가 왔다 갔다 하는 큰 돈입니다. 그런데 이 돈을 나라에서 우편물로 안내를 보내주긴 하는데 어르신들이 그 우편물을 못 보고 버리시거나 주소가 달라서 못 받으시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서 찾아가지 않은 돈이 지금 수천억 원이나 쌓여 있습니다. 이거 확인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아까 네이버 켜셨죠? 거기에 딱 국민건강보험 치시고 검색 누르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 사이트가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환급금 조회 버튼만 찾아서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에 조회했는데 환급금 신청 대상입니다 라고 뜨면서 금액이 나온다. 그날은 로또 맞은 날입니다. 바로 신청 누르시면 며칠 안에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인터넷 어려우신 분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환급금 조회해 달라고 하시고 입금 요청하면 됩니다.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무릎 수술하시고 임플란트 하시고 병원비 많이 드셨잖아요. 그거 나라에서 돌려준다는 돈이니까 미안해하지 마시고 무조건 챙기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돈 지키는 법, 카드 포인트 찾는 법, 숨은 예금 찾는 법, 병원비 돌려받는 법까지 정신없이 달려왔습니다. 아마 지금쯤 머리가 지끈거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딱 세 가지 질문만 골라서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저는 스마트폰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자식들한테 부탁해도 됩니까? 네, 무조건 됩니다. 오히려 추천합니다. 오늘 저녁에 자녀분들 오면 밥상만 차려주지 마시고 당당하게 말씀하십시오. 얘야, 아빠가 유튜브를 봤는데 내 이름으로 숨은 돈이 있을 수 있다더라. 내가 휴대폰 잘하니까 이거 한번 조회해봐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거 돈 찾으면 기초연금 깎이는 거 아닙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찾은 카드 포인트나 휴면 예금은 원래 여러분의 재산이었습니다. 새로 생긴 소득이 아니라 원래 있던 내 돈을 그냥 자리만 옮긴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은행 가서 차단 신청할 때 돈 듭니까? 전액 무료입니다. 십 원 한 장 안 듭니다. 신분증만 들고 가시면 은행 직원이 공짜로 다 해줘야 하는 업무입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돈은 금액은 크지 않지만 가만히 놔두면 제일 아까운 돈입니다. 바로 통신비 미환급금입니다. 우리가 휴대폰 바꾸거나 통신사 옮길 때 요금을 미리 낸 게 있거나 보증금 걸어놨던 게 있는데 이걸 안 돌려받고 그냥 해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아까 네이버 검색창에 스마트 초이스라고 치시면 됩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통신비 미환급금 조회 누르시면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 통신사 세 개 싹 다 뒤져서 내가 안 찾아간 돈 있는지 확인해줍니다. 몇천 원, 만 원이라도 나오면 그게 어디입니까? 그 돈으로 오늘 복권이라도 한 장 사십시오. 지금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기꾼 막는 법부터 숨은 돈 네 가지 찾는 법까지 숨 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영상 끝나려고 하니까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더라? 가물가물하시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딱 삼 분 만에 오늘 내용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 돈 지키는 법입니다. 내일 날 밝으면 신분증 챙기셔서 은행 창구 직원한테 가서 딱 세 가지만 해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 여신거래 안심 차단. 내 이름으로 대출 못 받게 막는 겁니다. 둘, 오픈뱅킹 안심 차단. 도둑이 내 통장 한꺼번에 못 털게 막는 겁니다. 셋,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 내 이름으로 대포통장 못 만들게 막는 겁니다. 두 번째, 내 돈 찾는 법입니다. 휴대폰 켜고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카드 돈 찾을 때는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통장 찾을 때는 계좌정보 통합관리. 이 두 곳만 들어가 보시면 내 이름으로 숨겨진 돈 구십 퍼센트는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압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돈 몇 푼 더 챙기려고 그 욕심 때문에 이 복잡한 걸 배우고 계신 게 아니라는 거요. 우리가 늙어서 몸도 아프고 서러운 날이 올 텐데 그때 혹시라도 사기당해서 전 재산을 잃으면 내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봐 그게 죽기보다 싫어서 이렇게 악착같이 공부하고 지키려 하시는 거 아닙니까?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내 노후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 가끔 손주들 오면 용돈이라도 쥐어주는 멋진 할머니 할아버지로 남고 싶다. 그 마음이 여러분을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찾으신 그 돈, 액수가 적든 많든 여러분이 평생을 치열하게 살아오신 훈장 같은 돈입니다. 그러니 누구 눈치 보지 마시고 오직 여러분 자신을 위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국밥도 한 그릇 사드시고 예쁜 옷도 한번 사 입으십시오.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부탁 말씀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혼자만 알고 계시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내 주변에 사랑하는 친구, 형님, 동생들이 아직도 이런 걸 몰라서 사기꾼들의 먹잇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밑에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가장 아끼는 지인 세 분에게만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가시기 전에 빨간색 구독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돈과 건강을 지키는 귀한 정보를 들고 가장 먼저 찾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금융지킴이 정보알림이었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풍요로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